말자야. 총총이 어디갔어? 총총이 어디갔어? 말자야, 총총이 어디갔어? <laughs> 말자야. 말자야. 말자야, 총총이 어디갔어? 총총아. 말자야. 총총아. <laughs> 총총이 거기 있었네? 응? 응. 총총아. 응? 왜 저렇게지? 총총아. 총총아. 아이고, 왜 이렇게 새침대기 같이 그래? 총총아. 괜찮아? 왜 요즘 안 나와? 응? 총총이 오랜만이네? 총총아. 총총아. 총총이 오랜만이네? 총총아. <laughs> 아이고, 말짱한 사이좋게 놀아. 응? 총총아. 아이고, 많이 좋아졌네. 말자야. 일로 와. 말자야. <laughs> 일로 와. 아이고, 예쁘네. <laughs> 그래, 그래. 말자야. 일로 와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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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<laughs> 말자야, 일로 와. 눈약도 넣어줘야 되겠네.